난 사냥개 가문의 갤러거야. 아까 그 머저리들은 내가 기르는 들개들이지. 세상 물정 모르는 젊은이들이라 내 명령을 오해하고 페나코니의 손님을 범죄자 취급했나 봐. 하, 실례가 많았군. 사냥개 가문은 꿈 세계의 문지기로 밀입국자 체포와 같은 다양한 치안 업무를 맡고 있어. 그런데 얼마 전 범죄자들이 축제를 틈타 페나코니에 잠입했다는 제보를 받았지. 걱정 마. 아무래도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군. 너처럼 귀여운 소녀가 밀입국자일 리가 없잖아.
감사해요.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을 거예요.
이 정도쯤이야. 난 다른 용무가 있어서 이만 가보지. 도움이 필요하다면 근처에 있는 들개들을 찾아 내게 연락 줘. 그럼 좋은 꿈 즐기.
모두 네 덕분이야. 아니었다면 진작 잡혔을 거야. 너 진짜 웃긴다. 그러고 보니 너 무명객 맞지? 페나코니엔 처음 온 거야? 옷에 달린 은하열차 배지를 보고 알았지. 전에 스크린에서 봤거든. 너희가 은하 각지를 여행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 너 가족의 초대를 받고 온 거지? 내가 가이드가 되어줄게. 사냥개 가문에게 밀입국자로 몰렸지만 사실 난 현지인이자 붓꽃 가문의 엔터테이너 반디야. 엑스트라일 뿐이지만. 연기일이 없을 땐 글락스거리 근처에서 접객 업무를 하기도 해. 너만 괜찮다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줄게. 열심히 일하면 더 이상 추궁당할 일도 없겠지. 별일 아냐. 어쨌든 네 도움을 받았잖아. 이쪽이야.
이번 기회로 이곳을 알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승객분, 조심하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꿈여정을 시작한 후 처음 들르게 되는 곳이 바로 OT 쇼핑센터야. 이곳 각종 사치품, 옷, 인기 장난감 가게뿐만 아니라 자동차 대리점도 있어. 알팔파 코인만 충분하다면 원하는 걸 마음껏 살 수 있지. 꿈에서 유통되는 이 물건들은 추가 서비스를 통해 현실로 반출할 수 있어. 하지만 자동차 판매점은 지금 반출이 중단된 상태라 다음 기회에 구매하도록 해. 쇼핑센터 바깥쪽은 광장이야. 따라와. 내가 맛있는 걸 사줄게.
얘는 어린이 세트로 여기야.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 꿈에선 배고픔이 가장 귀한 향신료다. 이곳엔 시계 피자, 참나무 롤케이크, 알팔파 샐러드, 그리고 솔글래드까지 페나코니의 먹거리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내가 사줄 테니 마음껏 골라봐. 괜찮을 거야. 저축한 돈도 좀 있거든. 아, 이건 이미 주문했어? 정말 보는 눈이 있네. <laughs> 그럼 내가 계산할게. 이제 이쪽으로 가자.
얘는 어린이 세트로 주세요.
왜 꿈에서도 줄 서야 하는 건데?
여기가 조금 전에 말했던 명품 가게야. 좀 더 내려가면 황금의 순간 간선도로인 글락스 거리고. 이쪽이야. 날 따라와. 여기야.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줄게. 짠! 이건 페나코니에서 제일 유명한 만화 캐릭터 시계소년 조각상이야. 페나코니에서 가장 오래되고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이지. 주인공인 시계소년이 동료들과 함께 좋은 꿈 마을에서 펼치는 모험 이야기인데 지금까지 10,000회차 넘게 연재되고 있어. 어, 위험하다고? 왜? 시계소년은 페나코니 최고의 슈퍼스타라고 별 문제 없지 않을까? 근데 그거 알아? 시계소년의 모티브가 그 유명한 시계공이래.
정말 모르는 거야? 페나코니의 전설 속 대부호이자 꿈을 현실로 이뤄낸 꿈세계의 창시자잖아. 시계공의 정체에 대해선 의견이 분분해. 천외에서 온 행성이란 말도 있고 감옥행성의 죄수라는 말도 있어. 심지어 시계공이 일종의 상징일 뿐이며 애초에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도 있지. 시계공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없지만 누구든 그의 성공 신화를 재현해 다음 시계공이 되고 싶어해. 시계공의 행적이 은하로 퍼지면서 꿈을 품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었고 연애가 반복되면서 지금의 축제의 별이 생긴 거야. 페나코니에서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애니메이션 속 시계소녀는 덜렁대는 허풍쟁이지만 개인적으론 시계공이 무명객일 거라는 의견이 제일 신빙성 있다고 생각해. 어쨌든 꿈세계를 창시한 건 개척다운 일이잖아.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시계공이 무명객이라면 네 오랜 선배일 수도 있겠네? 혹시 기념사진을 남길래? 내가 찍어줄게. 당연하지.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응? 왜 그래? 시계소년의 얼굴에 뭐가 있어? 기념사진을 남기고 싶어? 그럼 휴대폰을 줘. 내가 찍어줄게. 좋아, 잘 나왔네. 너 진짜 사진빨 잘 받는구나. 시계소년의 조각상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왜 점프한 거야? 속눈썹? 하지만 시계소년은 속눈썹이 없는걸? 괜찮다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 여기서 별로 안 멀어. 날 따라와.
인증 완료. 이제 어디 갈까?
꿈이 눈앞에 펼쳐졌어.
저쪽에 있는 건물 보여? 저기가 바로 유명한 극장이야. 페나코니의 또 다른 주요 랜드마크지. 외관이 좀 독특하지 않아? 현실에선 아스다나의 중앙 감옥이었던 곳이거든. 꿈세계에선 가족이 완전히 뜯어고친 덕분에 저렇게 화려한 페나코니의 극장이 된 거지. 극장은 세워진 그 순간부터 좋은 꿈 세계를 위해 끊임없이 조화의 송가를 연주하고 있어. 기원마다 조화의 축제가 열리면 가족들은 극장에 모여 페나코니의 영원한 축복을 가져다주는 하모니 성가대의 강림을 맞이해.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황금의 순간 최고의 명당 자리야. 봐, 여기 망원경도 있잖아. 조화의 축제 개막이 머지 않았으니 미리 와서 자리 잡는 걸 잊지 마. 그럼 이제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 줄게. 이 앞은 솔글래드를 주제로 한 휴식구역 에이딘 공원이야. 사람이 많으니 잘 따라와야 해. 여긴 황금의 순간 최대 규모의 공원이자 페나코니 소다수 문화의 상징이고 저 거대한 소다수병이 바로 솔글래드 본사 건물이지. 솔글래드의 시초는 감옥시대에 유행했던 달콤한 물약이래. 소사씨가 발명해서 소사수라고 불렸지. 훗날 우주 행성인 에이딘이 돈 냄새를 맡고 소사수 레시피를 사들였어. 에이딘은 소사수에 탄산을 잔뜩 넣고 솔글래드라는 이름을 붙였어. 그리고는 솔글래드를 마시는 일이 새로운 생활 방식이라는 실업주의를 창시했지. 그렇게 지금의 성공 기적을 일궈낸 거야. 그거 알아? 최초의 소사수 레시피 재료였던 꿈결초는 이미 멸종됐대. 그래서 지금은 페나코니의 꿈세계에서만 원년 솔글래드를 맛볼 수 있어. 다시 말해, 이곳에서만 실업주의의 정수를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지. 더 늦기 전에 내가 이곳저곳 더 구경시켜줄게. 이렇게 자신을 연주하는 악기들을 좋은 꿈 극단이 페나코니의 꿈속엔 기억물질의 영향을 받아 자의식을 가지게 된 물건이나 시설이 많아. 그것들은 가족의 길들임 끝에 손님을 접대하는 좋은 꿈 극단이 되지. 하지만 위험한 감정이나 기억의 영향을 받으면 이리저리 날뛰는 나쁜 꿈 극단으로 변하게 돼. 본의 아니게 놈들과 마주친다면 꼭 근처에 있는 보안요원에게 도움을 청하도록 해.
저기 오락시설 관리자가 있어. 내가 가서 에이딘 코인을 받아올게. 그럼 원하는 오락시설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거야.